광야 모압 평야 요르단 맞은편 여리고 앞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이 차지할 땅에서 레위인들에게 성읍을 주어라. 그들은 그 안에서 거주할 것이며 또한 성읍 둘레의 초지를 그들에게 주어야 한다. 그 초지는 가축을 기르고 양떼와 가재물을 두는 곳이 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제비 뽑기로 받은 소유에서 나누어 도시를 내어 주어야 했습니다. 큰 지파는 더 많이, 작은 지파는 적게. 이것이 공동체의 균형이었고 하느님의 사명을 짊어진 레위인들을 모든 지파가 함께 책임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주는 성읍들 가운데 여섯을 도피성으로 삼아라. 그곳은 살인자가 피할 수 있는 장소가 되리라. 장면은 이렇습니다. 한 사람이 실수로 다른 사람을 죽였습니다. 피 흘린 자의 친척은 분노로 그를 추격합니다. 그때 그 사람은 성읍을 향해 달려갑니다. 도피성의 문이 열리고 그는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그는 공동체의 재판을 기다리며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일 그가 고의로 죽였다면 도피성도 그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실수로 인한 죽음이라면 그는 사제, 곧 대사제가 죽을 때까지 그곳에 머물며 피해 보복에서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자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 증인은 두 사람 이상이어야 하고 결코 몸값을 받고 살인자를 살려주어서는 안 된다. 이는 땅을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피 흘림은 땅을 더럽히며 그 피는 흘린 자의 피로만 속죄될 수 있다. 나는 너희 가운데 너희가 거주할 그 땅에 머무르는 주님이다. 민수기 35장 묵상 포인트. 레위인 성읍은 공동체가 함께 지탱하는 사명자의 삶을 보여준다. 도피성은 하느님의 정의 안에서 자비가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준다. 생명의 가치는 하느님께 속한 것이므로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일은 결코 가볍게 여겨질 수 없다. 하루 한 장씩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을 모두 기록하는 그날까지 따뜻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